난리 날 거다. 자, 봅시다.
쌤, 모아놓은 돈이 십억이잖아요.
문화, 문화라는 건 tricky 까다롭, 까, 까다롭습니다. 자, 지금 얘 이 글은 뭐에 관련된 글이야?
당황하셨네. 문화요.
문화에 관련된 글. 문화는 수능에 한 번, 한 문제씩은 꼭 나오지? 어. 일단 사람들이 믿기 시작하면, 한 문화를 믿기 시작하면 그들은 발견할 거야. 아, 가짜네? 진짜네? 됐지? 가목적어, 진목적어네?
아, 아니 독해가 가짜네 진짜네로 된다는 거.
됐지? 자, 어렵다라는 걸 발견할 거야. 뭐? 받아들이는 것이. 뭘 받아들여? 그 증거를 받아들이는 것이 어렵다라는 걸 알 텐데 어떤 증거? 그 문화에 이의를 제기하는 증거야. 됐지? 어, 되게 단순한 어법사항이지만 한번 보자고. 문화들 중에 아무거나 하나를 받을 때는 one으로 받았어. 그지?
음, 네.
근데 그 문화들, 이미 받은 문화를 다시 언급하고 있을 땐 it으로 받지. 단적으로 보여주는 one과 it의 차이점인 거지. 여기까지 갔지? 응. 자, 봐봐. 그러면 야는, 야는 약간 문화에 있어서 하나를 믿으면 그거에 대한 이의 제기를 싫어한다는 얘기지. 첫 문장 자체가. 그럼 얘는 약간 문화에 있어서 어떤 고정관념 얘기하는 거 아닐까 싶어. 물론 stereotype 같은 단어가 나오진 않았지만, 그지? Preoccupation 같은 게 나오진 않았지만, 그지? 보니까 내적 논리는 is at work 효과가 있어. 내적 논리가 at work 효과가 있어. 내적 논리가 작용해. 근데 어떤 내적 논리가 작용하냐면 이렇게 되는 거지. 어떤 내적 논리가 작용하냐면 선택적으로 해석하려는 내적 논리, 증거를 선택적으로 해석하려는 내적 논리, 그리고 경향, 다시 컴마 컴마 두 개 연결되어 있는 거지. 경향, 어떤 경향? 해석하려는 경향. 경험을 뭐와 일치시켜서 in line with 뭐뭐와 일치시켜서지. 뭐와 일치시켜서 사람들이 이미 믿고 있는 것에 일치시켜서 경험을 해석하려는 경향 이라는 논리적 내적 논리가 작용하고, 그리고 선택적으로 증거를 해석하려는 내적 논리가 작용합니다. 이거야. 여기까지 갔지. 그러면 여기서 봐봐. 이것도 역시 무슨 얘기야? 고정관념 얘기 아니야?
일 번도 고정관념 얘기 아니야? 받아들이고 싶은 것만 받아들이겠다는 얘기 아니야?
음, 네.
어, 일 번도 정답 될 수가 있지. 지금 내용으로 연결 짓고 있는 거 보여? 내용으로 연결 짓고 있는 거 보이지? 자, 그 다음 봐봐. 만약에 우리가 스텝 백 한 걸음 뒤로 물러설 수 있다면 뭐로부터? 우리가 믿고 있는 것으로부터. 잠시 동안만이라도 우리가 믿고 있는 것으로부터 한 발짝 물러날 수 있다면, 그리고 볼 수 있다면,
believe에가 뭐예요? 아니지. 아,
볼 수 있다면, 뭘 볼 수 있다면? 문화를. 무엇을 위해서? 우리가 그 문화라는 것이 진짜로 어떤 모습인지를 위해서 문화를 바라볼 수만 있다면, 됐지? 문화를 바라볼 수만 있다면, 그렇다면 우리는 이거야. 그럼 여기서 if는 뭐야? 역접의 효과도 같이 가지는 거지.
네.
반대. 지금 얘가 고정관념을 깨겠다는 행동이잖아, 그지? 그럼 여기서 if는 역접으로도 작용하는 거지. 여기까지 갔지? 자, 그렇다면 우리는 알아차릴 수 있어. 뭘 알아차릴 수 있냐면 우리가 모두 믿고 있는 것 자체가, 얘가 주어겠네. 그지? 우리가 모두 믿고 있는 것이 결국 큰 어떤 제품의 부분이라는 거지. 어떤 산물의 부분, 부산물이라는 거지. 부산물이라는 거지. 뭐의 부산물? 우리의 사회적 삶의 부산물이다라는 걸 깨닫게 될 거야. 자, 고정관념 가져서 뭐 한다는 거야? 선택적 해석했어. 선택적 해석했어. 맞아? 이거를 안 해. 한 발자국 물러나봐, 그지? 그리고 바라봐봐. 문화라는 게 진정으로 무엇인지를 바라봐봐. 그러면 뭐가 돼버려? 선택하지 않은 것 또한 선택하지 않은 것 또한 뭐가 돼버리는 거야? 아, 일부가 되는 거야. 이해갔지? 그 얘기하는 거잖아. 그럼 결국 얘가 얘기하는 건 뭐야? 고정관념 깨라는 거 얘기하고 있는 거지?
저 무슨 말이에요? 선택하지 않은 것 또한 일부가 된다는 거?
선택적으로 해석해서 고정관념 강화하는 거지.
네.
맞아? 근데 여기서 뭐라고 했어? 사회 삶에 우리는 발견할 거야. 한 걸음 뒤로 물러나서 바라보면 우리가 단순히 믿고 있는 것, 선택적으로 해석한 것이
네.
이렇게 되는 거죠. 여기까지 갔지. 그러니까 결국 얘를 다시 해석하면 이렇게 되는 거야. 우리가 믿고 있는 것이 결국 사회 삶의 일부분이라는 걸 깨달을 거야 라는 건 얘도 우리 삶의 일부분이고 선택하지 않은 모든 것 또한 그것도 일부분이다라는 거.
아, 그래서 한 발 뒤로 가면 다 보인다는 거예요?
그렇지. 왜 내가 이 두 개를 다 포함했어? all 때문에.
여기까지 갔지? 오케이? 어, 이렇게 바라보면 돼. 그리고 그러므로, 그러니까 이 번도 정답 아니다라는 얘기야 지금. 내용으로 연결하고 있어. 자, 그리고 그러므로 어떤 것들, 사람들 얘기하는 거지. those who, 어떤 사람들, 우리의 기본적 신념에 일치하지 않는 사람들은 뭐도 아니고 바보 멍청이들도 아니고 또한 뭐도 아니야. Free actor, 아주 지멋대로 행동하는 행동하는 사람들도 아니야. 여기까지 갔지? 음. 자, 그러면서 조직의 문화. 왠지 정답이 너무 쉬운 거 아니냐 진짜. 우리 지금 조직 문화 얘기하고 있었니? 아니지? 어. 여기까지 독해 신나게 해주다가 조직 문화 나와서 기운 빠져. 그러니까 사실 이게 문제 푸는 방식이라니까. 다른 거 없어, 그잖아. 그지? 사실 이게 문제 푸는 방식이지? 어. 조직 문화. 조직 문화라는 것은 아주 강력한 이유야. 하지마. 여기서부터 봐 그냥. 그들은 보통 일부분인 거야. 그럼 여기서 그들이 가리키는 건 누구겠어? 얘네들 얘기겠지. 그지? 우리와 일치하지 않는 사람들 얘기하는 거겠지? 그들도 실제로는 사회 세상의 일부고 어떤 일부냐면 see, 바라보는 일부요. 현실을 다르게, 우리와는 조금 다르게 바라보는 그런 일부다라는 겁니다. 여기까지가?
관점 차이라는 거예요.
그렇지. 야, 이 쬐깐한 나라에서 당이 몇 갠데. 정치를 좋아하지는 않아요. 정치를 뭐 한 건 없지.
혹시 그럼 무슨 당 선택하십니까?
일곱 개. 꿈이 대통령이긴 한데.
혹시 그럼 어떤 당에 들어가서 어떤 당 들어가서 대통령 하시려고요?
<laughs> 꿈이 대통령이긴. 응?
국민당.
새누리당 부활 한번 하시죠.
정의당?
새누리당 감자탕이냐?
아니면 공산당 하실래요?
자, 어?
공산당 하실래요?
아니요, 그건 말고.
숭구리당,
시끄러워 임마.
올리고당.
어쨌든 당을 정, 지지하진 않지만 봐봐. 제가 투표하러 갔을 때 제일 놀라는 게 뭐냐면 당 투표할 때 용지 주잖아요. 당 투표. 어떻게 알아?
저 아빠가 알려줬어요.
깜짝이야. 씨.
왜요?
성인이 수업 듣고 있는 줄 알았잖아. <laughs> 자, 근데 당에, 당에도 지지당에도 투표를 하거든요. 한 내가 최근에 본 게 스물여덟 개인가.
당이요?
어.
그 쬐깐한 나라에도 생각이 다 다르다는 얘기잖아, 그지? 맞아? 그 얘기인 것 뿐이야. 다 그 다만 나와 다르다고 해서 너 바보고 멍청하고 나랑 다른 애니까 꺼져가 아니라 받아들여.
이게 개인 과연 관점 차일까 싶어서.
그냥 걔네도 사회의 일부야. 이 얘기하고 있는 거야. 그냥.
워머드가 쓰는 그건 논거인데 그거.
그지 같지? 그들이 believe 믿고 있는 것이, 여기서 그들도 이 그들일 겁니다 아마. 그들이 믿고 있는 것이 may or may not be true, 더 진실일 수도 있고 더 진실이 아닐 수도 있어요. 뭐보다? 우리가 믿는 것보다요. 즉 다시 말하면 하지만 우리 모두는 should not be as tempted to야. Be tempted to 플러스 동사원형하면 뭐뭐 하도록 유도되다, 뭐뭐 하고 싶어 하다지.
네.
그지? 뭐뭐 하고 싶어 하다지. 뭐 하고 싶어 하지 말라는 거야. 확신을 가지지 말라는 거야. 확실하고 싶어 해서는 안 된다라는 얘기야.
정답이 없다는 거네.
뭘? 우리가 진실을 가지고 있다라는 걸 확신해서는 안 된다라는 얘기야.
이것도 관점 얘기죠.
내신 문제로 나오면 요지 문제 나올 가능성이 커요.
음.
얘가
요즘 저 밑에 한글 따라락 주고 하는 거죠.
어, 요지 문제 나올 가능성이 커요. 물론 빈칸은 어느 어디나 뚫을 수 있다고 했지만
와, 이게 어떻게 욕 안 먹으려고 쓴 느낌이 약간 그래요. 가장 욕을 안 먹을 수 있는 부분이야.
한 가지 확실한 건 수능에서 안 나와.
가장 중립적인 거.
수능은 약간 중이병 같은 거 좋아하잖아.
아, 마음에 안 들어요.
꼬고 꽈고 꼬고 더 꽈서 나중에 한꺼번에 팍 풀고 싶은데 자기도 못 푸는 그런 문장들 좋아해.
사이코예요, 사이코.
자, 이제 마지막은 더 황당무계한 지문입니다. 그 똑똑한 사람들이 어찌 이런 생각을 했는지 모르겠지만 이 지문을 들어가기 전에 우린 그건 알아야 돼요. 중세시대에는 중세시대에는 뭐가 왕보, 뭐가 왕귀족보다 더 중요했다라는 거?
종교.
그거 알면 이 문제는 어렵지 않아요.
이거 답 몇 번이에요?
그지?
이거 답 사예요?
예.
와, 문제를 안 보고도 맞춰. 공부 안 해도 된다는 거네. 나란 놈이란.
살아있어야 된다.
여기 일 학년 친구도 있는데.
야, 사실 가온이가 몸이 안 좋아서 삼 년 동안 있다 간 거야. <laughs> 누나라고 몰라 알았어? <laughs> 사실 스무 살이야. <laughs> 농담 농담. 장난 장난. 음. 자, <clears throat> 보자고. 그 똑똑한 중세 시대 사상가들이, 표정 그렇게 하지 마. 어. 중세 시대 사상가들이 음?
이런 생각을 하고 살았어요. 어떤 생각인지 보자. As for about이지?
네.
자, 뭐에 관해서는? 중세 사상가들에 관해서는. As for로 노래 부르시고 뭐 그러셨던 분 계시죠, 그죠? 네. <laughs> As for.
아는 사람이 이제 거의 없어지네.
그래요. 거의 슬픈 현실이죠. It was taken, 받아들여지는 거야. 뭐로써? 의심의 여지 없는 사실로서 받아들여져. 아, 가짜일 거고 진짜겠구나. 그지? 뭐가? 천체. 사실 저는 해석할 때 그냥 천국이라고 했거든요. 그냥 그냥 천국이라고 했거든요. 저는 사실. 천국이라는 거, 천체라는 게 완벽하다라는 거. 그리고 그러므로 모든 움직임, 천체 속의 모든 움직임은 그냥 천체 하늘이에요. 알겠지? 하늘 속의 모든 움직임은 보여줘야 한다라는 거. 뭘? 완벽함을. 또 그리고 그러므로 be circular, 원형이어야 했다라는 거. 그지? 동그라미여야 했다라는 거. 즉 다시 말하면 no scope for irregularity, 불규칙에 대한 영역은 없어. 뭐 내에는? Heavenly spheres, 천체의 영역 내에는. 원래 sphere 하면 구지? 근데 영역해도 상관없잖아, 그지?
네. 이게 완벽해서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야. 지금 이 글은 중세 사상가들에 대한 이야기야. 응? 중세 사상가들에 있어서 하늘이라는 관점을 바라볼 때 이 하늘은 뭐의 대명사야?
제 친구 이름이 하늘이에요.
완벽의 대명사야.
이, 이름이죠.
뭐라고? 완벽의 대명사야. 여기까지 갔지? 이 완벽함의 대명사인 하늘은 반드시 뭐여야 돼? 원형이어야 된대. 왜? 그때 당시에 우리가 이 이유는 모르더라도 그때 당시에 가장 중세시대에 가장 완벽한 도형 그러면 원이었나 봐. 그지? 그런 식으로만 유추하면 되는 거잖아, 우리.
음.
여기까지 됐지? 음. 자, 그 다음 봅시다. 자, 일 번 봐. 이 신념이 발생시키거든? 끔찍한 문제를 발생시키거든? When it comes to 똑같은 거 나오죠, 여기. 그지? 뭐에 대해서?
오늘 오랜만에 등장.
관찰하는 데 있어서. 뭘 관찰하는 데 있어서? 행성과 그들의 retrograde야, 역행하는 이지. 역행하는 움직임, 행성의 궤도, 그리고 행성의 역행하는 움직임을 관찰하는 데 있어서는 끔찍한 문제를 발생시키거든. 그럼 여기서 말하는 this belief는 뭐겠어? 앞문장에 나오는 이 사사, 이 사상가들의 unquestionable fact겠지.
네.
그지? 아, 그럼 동그라미 일 번 정답 아니겠네. 여기까지가. 자. 여러분들 retrograde가 무슨 뜻이야? 역행하는 이지. 순행하는 이거야. Prograde야? Prograde는 순행하는 이라는 뜻이야.
근데 이거 왜 terrible problem으로 가요?
어?
이거 이러한
아, 음. 여 우리 생각을 잠깐 중세에서 멈추지 말자.
네.
잘 봐. 지구 행성이 궤도를 벗어나는 순간 빅뱅이야.
네.
그지? 그지?
중세 입장에서요?
아니 아니.
왜요?
이 글을 쓴 사람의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자는 거야.
네.
쓴 사람의 입장에서 생각해보자. 그냥 이 사람은 표현하고 싶었던 거야. 글을 쓴 화자는 표현하고 싶었던 거야. 이거 말도 안 되는 소리하고 짓거리네라는 걸 표현하고 싶었던 거야.
아, 중세 그 말하는 거.
어, 중세 사상가들이 잘못됐다는 걸 표현하고 싶었던 거야. 그걸 이렇게 표현한 것뿐이야. 그걸 우리 현대적 관점에서 다시 독해하고 이해해보면 지구 궤도를 행성이 벗어나면 되게 행성이 궤도를 벗어나면 자기들끼리 끌어당긴 힘 때문에 서로 부딪혀서 터져버리잖아.
음.
그러니까 아주 끔찍한 문제일 거야. 이 정도로만 이해하면 되는 거야.
약간 비판하는 정도밖에 안 되는 거예요. 이게 막 뭘 문제를 가져온다.
그렇지. 그렇게 독해하면 돼. 자, 어떻게든지 자, was observed 관찰된 것들은 이렇게 주어지. 관찰된 것들은 해결되어졌어야만 했어. 뭐라는 관점으로? 완벽한 원이라는 관점으로. 잘 봐. 이제 이해가 되네. 확실히 이해가 되네. 이것도 문제야. 이것도 문제야. 맞아? 그럼 중세 사상가들한테 누군가 물어봤겠지. 이거 어떡하고 이거 어떡해요? 천체는 완벽하니까 완벽한 원이어야 돼요. 행성도 완벽한 원을 그리면서 돌아야 되잖아요.
네.
근데 행성 도니까 이렇게 돌던데요? 이거야 지금. 여기까지 갔어? 어. 어떡할 거예요? 라고 했더니 이 사람들이 거기서 어떻게 해야 돼? 원래대로 따지면 바꿔야 되는데 뭐래?
자기 합리화.
이 관점에서 그렇지, 자기 합리화하려고 하는 거지. 여기까지가? 음. 자, 그러면서 봐봐. 비록 중세 사상가들이 logical, 논리적이긴 했지만 그렇잖아요. 현대의 철학 사상에 모든 영향을 미친 사람들이 다 중세 시대의 철학가 사상가들이잖아. 그지? 그렇게 논리적이기는 하지만 그 사상가들은 사용했어. Deductive logic이야. 연역법 논리를 사용했어.
음.
그지? 연역 논리 사용했어.
결과가 결과가 없으니까.
그렇지. 소크라테스가 연역 때문에 죽었다는 얘기가 있지.
네.
모든 사람은 죽는다. 소크라테스는 사람이다. 그러므로 사람은 죽는다. 아, 소크라테스는 죽는다. 그래서 소크라테스가 죽었다는 소문도 있어.
그럼 그 안에서 안 죽었어요?
뭔 개소리야. <laughs> 너무 웃기다. <laughs> 결국 이 사람은 뭐야?
그 증명하려고 죽은 거예요, 이거.
하늘은 완벽하다. 하늘은 완벽하다라는 거 깔아놓고 그걸로 맞추려고 했던 거야. 알겠지? 얘 반대가 inductive가 되겠지.
네.
그럼 inductive 하면 귀납법이 될 거고 밑에 나와 있을 거야. 되지? 자, 그럼 봅시다. 다른 말로 하면 여기 사, 여기 이번의 문제는 여기 있는 문장을 구체적으로 설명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틀렸다고 보면 안 돼. 우린 지금 얘 내용 독해하고 있는 거야.
네.
자, 봐봐. 다른 말로 하면 걔네들은 중세시대 사상가들은 시작했어. 뭘 가지고? 원리 원칙을 가지고 그리고 이론을 가지고 시작했지. 예를 들면 천체는 the realm 영역이야. 뭐의 영역? 완벽함의 영역이야. 똑같은 얘기 또 하고 있지. 삼 번 정답 고르면 안 돼. 즉 다시 말하면 완벽함과 외적 움직임이라는 것은 circular 순환하게 돼 있어. 원으로 돌게 되어 있어. 그리고 나서 deduced야. 추론한 거야. 역으로 연역해 본 거야. What observation 관찰이라는 것이 따라야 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이게 바로 연역법 설명하고 있는 거지 얘가.
네.
얘가 연역법 설명하고 있는 거지. 얘가 어.
네.
참새도 난다, 새도 난, 팽, 저 뭐야, 참새도 난다, 독수리도 난다, 그지?
그러므로 새는 난다.
그러므로 새는 난다. 얘는 거짓일 수는 있지만 어쨌든 이게 귀납법이잖아. 얘는 반대잖아, 지금. 천체가 뭐라는 거 완벽하다는 전제 조건에서 깔고 있는 거잖아.
네.
이해가? 오케이. 자, 이제 사 번을 볼 건데 중세 사람들이 하늘을 올려다 볼 때 저처럼 독해하면 망하는 거예요. 여기서 stars를 여기서 여기선 단 한 번도 하늘을 스타로 표현한 적이 없어요.
네.
뭐로 표현했어요?
스타랑 플랜 별.
그 뭐 heavenly 뭐 이런 식으로 표현했지. heaven으로 표현했지. 그럼 얘도 저도 실수지만 하늘로 해석하면 안 되는 거야. 그때부터 별들을 바라볼 때 지금 우리 별 관측 얘기하고 있니? 중세 사상가들의 추론법 얘기하고 있잖아.
네.
사 번이 정답이야.
쌤. 중국어로 사요.
어, 이 당황스러운 순간이야. 아, 넘어가면 더 내가 아는 모든 신을 다 불러야겠다.
쌤 전기 없잖아요.
<laughs> 자, 어이씨, 순간적으로 씨 몸에서 씨, 장풍 나갈 뻔했네. 자, <laughs> 봅시다. 어디서 씨 대륙말을 지껄이고 있어 이씨. 자, 이것이 아, 이게 이제 문화적으로 이렇게 자꾸 안 좋은 과거를 지금도 반복해서는 안 되지만 하고 싶다. 자, 이것이 <laughs> 뭐지만 stark야, stark.
토니 스타크.
심지어 철자도 스타크 타워 할 때 이 스타크예요.
똑같아요.
Stark가 무슨 뜻이냐면 최고의, 극한의 이런 뜻이야.
억만장자.
극한의, 극도의 이런 뜻이고.
영의 우극한.
S T A C K 하면 뭐냐?
S T A 그 패 아니에요?
Stack. Stack 하면 쌓다지. 동사로 쌓다, 쌓아 올리다지.
삼 스택 사 스택 할 때 그거잖아.
일 stack, 이 stack, 삼 stack.
S T O C K 하면 뭐야?
재고.
재고. 근데 이제 우리 요즘에 동학개미들 많이 나오고 있으니까 주식, 증권까지도 생각해야겠지?
주식. 아니면 개머리판.
동학개미가 뭐예요?
어?
동학개미가 뭐예요?
사실 나도 무슨 뜻인지 잘 몰라. 자, <laughs> 봅시다.
아, 쌤 주식 안 해요?
어? 저 주식 안 해.
쌤 주식 안 해요?
비트코인은요?
뭐?
비트코인.
하면, 하면 뒤지는 거야.
아,
행복하게 살자. 어. 자, <laughs> in stark. Stark 나오죠. 극도로, 이것은 극도로 대조적인 거야. 뭐? 귀납적 논거와는. 자, as used야. 사용된 것으로서. 누구에 의해서? 이후 과학자에 의해 사용된 것으로서의 그런 귀납적 논거와는 극도로 대조되는 것들이야. 됐지? 어. 그리고 그 상황에서 증거라는 것은, 그럼 여기서 where가 뭘 얘기하는 거겠어? 귀납적 논거 상황을 얘기하는 거겠지 뭐. 그지? 그 귀납적 논거, 귀납법에서는 증거라는 게, 증거라는 것들이 수집되어지고 수집되어집니다. 뭐로써? 이론을 틀을 만드는 기본 구성으로서요 하게 되는 거지. 그럼 이 글은 뭐야? 중세, 중세 하늘, 중세 사상가들의 추론법이. 그지? 중세 사상가들의 추론법이.
선생님, 중세가 몇 년도부터 몇 년도예요?
천백 년대부터 천오백 년대까지.
Thank you.
아,
자, 내가 그랬지. 제 말 믿으면 너 망한다고.
아,
어. 네이면 찾아보세요.
네.
나도 하도 오래돼가지고. 야, 요즘도 너네 메소포타미아 황하강 이런 거 배우냐?
네, 배워요.
안 배워요.
아, 그래?
안 배워, 안 배워.
아, 그치. 이과는 안 배우지. 문과는 배우지.
저는 전
뭐 문과하고 국사 배운 게 달라? 세계사가?
아니, 세계사를 이과는 안 해요.
세계사를 이과 안 하잖아요.
아, 아. 그게 세계사로 들어가? 메소포타미아 황하강 양쯔강 이게?
네. 우리 한국사 때도 조금 했던 것 같은데?
앞에 한 페이지 있었어.
어, 막 한 페이지, 한 페이지 싹 다 들어가 있어요.
사 대 문명 해가지고 그거 문돌이나 하는 짓이야 그거.
그게, 그게 그렇게 들어가?
네.
우린 그냥 국사에 들어가 있었거든. 그래서 냅다 외워야 되거든. 처음부터 그게 다.
그건 문돌이나 하는 거예요.
그럼 왜 국사예요?
모르겠어. 그걸 외우라고 하니까 외웠어.
쓸모 있는 것 같아요.
우리 아들한테는 쓸모가 있겠지, 나중에. 뭐 살면서 내가 누구 만나가지고 사실 저희 황하강 문명에서 보시면 막 이런 얘기 누구한테 하겠냐 내가. <laughs> 안 그래?
약간 아들한테 유식한 척 할 때 약간 쓰면은 딱 좋을 만할 것 같아.
그치. 사실 뭐 우리 아들도 나한테 뭐 질문하겠냐? 나중에 커 이제 니네 나이 되면 아빠가 뭘 해준 게 있어요 이러면서 나한테 질문했는데, <laughs> 그치? 어.
그래서 그 말을 하자마자 바로 일단 뺨 한, 반, 반 날라가거든.
일단은 아빠가 나오는 순간 이제 저기 날라가 있는 거지. <laughs> 자, 보세요. 그럼 결국 얘는 뭐야?
반 죽일 수도 있어.
추론법에 관련된 얘기인데 그 추론법이 좋다고 얘기하고 있는 글은 아니라고.
좋지 않죠. 과학으로 평가 안 하잖아요.
근데 조심해야 될 게 있어. 얘가.